단문 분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문을 분석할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분석을 하다가 팍 와닿았어요. 감정이 팍 왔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녹음할 때는 그 느낌이 안 나요. 이거 왜 그러냐? 어, 이 실수죠. 그리고 학원에서 할 땐 됐어요. 근데 여기서 할 땐 안 돼요. 이거 왜 그러냐? 이, 여기에 대한 다섯 가지 이유입니다. 자, 정서기억법, 정서기억법 또는 정서환기법 두 개 써져 있는데, 환기법이란 말은 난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기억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정서환기법은 극작가나 연출가 또는 해석자로서의 여러분 자신의 요구에 따라 왈칵 울음을 터뜨리거나 공포의 외마디의 소리를 지르거나 발작적으로 웃어야 할 때, 그러니까 극중에서 당면한 사건에 주어진 상황, 괄호치고 누군가 또는 무언가에 의해서 당신에게 가해진 어떤 것, 네, 이거가 이제 뒤에 또 다시 나올 건데요. 어떤 상황이 딱 되었을 때 그러한 감정들을 자연 발생적으로 이제 유도해낼 만큼 이제 되면, 우리 지난주에도 다뤘죠. 이게 자연적으로 취해질 때가 있다고, 감정이. 네, 직감적으로 대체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백 퍼센트 안 되잖아요. 백 퍼센트가 뭐야, 한 뭐 한 삼십 퍼센트나 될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체라는 것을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대체는 사실 두 가지. 어, 어떻게 대체를 하느냐? 정서기억과 상상력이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그 유명한 정서기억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어, 이렇게 자연 발생적으로 유도해낼 만큼 충분히 자극을 내가 받지 못했을 경우 그런 폭발적인 감정을 딱 발사시키기 위해서 대체라는 문제를 우리가 다룹니다. 그러니까 여기 폭발적인이라고 쓰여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무스하게 연결되는 그런 감정들은 사실 우리가 대체까지 찾을 필요가 사실 없지. 근데 임팩트가 좀 있는 장면, 어, 이 장면은 좀 의미 있는, 어, 장면이 산출되어야 할 때, 이럴 때 우리가 그 감정이 안 올라오면 망하는 거잖아. 그럴 때는 큰 감정의 순간에 대한 기억을 찾아서 보다 깊이 수색 작업에 나서야 합니다. 자, 때때로 정서기억이라는 용어가 감각기억이라는 용어랑 혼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우타하게는 두 개를 다르게 보고 있대요. 근데 선생님은 음, 뭐 다르게 볼 필요까지는 사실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우타하게는 어떻게 다르게 보고 있냐면, 어, 과거에 내가 겪었던 사건에 대한 심리적, 정서적 반응을 환기해서 그것이 나로부터 흐느낌이나 웃음이나 뭐 비명 등을 유도해낼 때 그것을 정서기억, 그러니까 정서적인 반응이 환기될 때 그걸 정서기억이라고 부르고, 감각기억이라는 것은 이제 생리적인 감각들, 뭐 덥다, 춥다, 배고프다, 아프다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쓴대요. 근데 물론 더위나 추위 같은 신체적인 감각이 또 정서를 불러일으키지. 그러니까 덥고 추우면 짜증나고 우울하다든지 뭐 걱정이 된다든지 이런 정서를 만들어내기도 한다. 마찬가지로 또 정서적 반응도 신체적인 감각들, 흥분하거나 소름이 돋거나 뭐 구역질이 난다든지 이런 신체적인 감각을 수반하거나 또는 만들어낼 수도 있다.
자, 실생활에서는 무언가가 우리한테 일어나서 순간적으로 우리의 추리력을 정지시킴으로써 우리가 이 사건에 논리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게 될 때 정서가 발생한대요. 자, 이거 선생님 맨날 하던 얘긴데 우리 수업에서는 이걸 멘붕이라고 표현을 하죠. 네, 멘붕이 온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건이 오면 멘붕이 온다 그랬고, 사건의 크기가 크면 멘붕의 길이가 길어지고 사건이 작으면 멘붕의 길이가 짧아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어, 사건이 일어나면 멘붕이 온다. 어, 그 멘붕이 오는 게, 올 때 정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가로치고 뭐라고 쓰였냐면 이것을 히스테리와 혼동하면 안 된대요. 근데 이 히스테리라는 말이 우리한테 사실 와닿는 느낌이랑 우타하겐이 생각하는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 근데 이 우타하겐이 말하는 히스테리라는 건 억제불능의 감정의 세례를 받아서 막 현실 감각을 잃을 만큼 비논리적으로 되는 건데, 이제 무대에 서야 되는 사람이 이렇게까지 감각을 잃으면 안 되잖아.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laughs> 없어요. 그쵸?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만, 예를 제가 드려, 들어드리자면, 선생님이 이제 러시아에 있을 때 갈매기라는 작품에 니나 역을 했던 여배우가 있는데, 니나는 이제 여주인공이고 아마 좀 꽤나 아름답고 배우 연기도 잘하고 어, 유망한 어떤 여배우가 연기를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여배우가 니나의 몰두를 하는 과정에서 너무너무 깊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쿨 다운이라고 하거든. 연극이 끝난 다음에 이제 배역으로부터 빠져나오는 과정을 쿨 다운이라고 하는데 쿨 다운을 못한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러시아에 갔을 때 나이가 꽤 할머니 정도의 나이, 본인이 아직도 니나인 줄 알아요. 어, 그래서 니나로서 평생을 사시는 그 배우를 본 적이 있어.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어, 현실 감각을 잃을 만큼 비논리적으로 되는 어떤 상태, 히스테리. 이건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면 그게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린 그렇게까지 순수하진 않기 때문에. 억제력이 무너지는 순간 억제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에 더 이상 조절, 적응을 해 나갈 수가 없게 될 때 우리는 눈물을 쏟거나 웃음을 터뜨리거나 성을 내거나 주먹을 쾅쾅 내리치거나 히히낙낙거리는 등 갖가지 반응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이거는 좋은 거예요. 이 억제력이 무너지는 순간에 대한 것은. 어, 그러면 어떤 행동이 일어나는 거죠. 어떤 정서가 나에게 부어졌을 때 억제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에 이제 이게 안 될 때, 조절이 안 될 때 우리는 눈물을 쏟는다든지 웃음을 터뜨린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오프라인 수업할 때 막 이렇게 우연한 침입자 수업할 때 막 상대가 공격을 하니까 컨트롤을 못하고 이제 눈물이 팡 터져버리는 순간들이 있었죠. 그때 왜 그럴까? 어, 에 대해서 딱 이 예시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내, 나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려고 하는데 방해가 계속 들어와. 그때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을 때 우리가 이제 눈물이 팡 터졌었죠. 어, 아니면 웃음이 팡 터지거나.
어, 아니면 화가 나거나 뭐 이런 갖가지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큰 감정들이 배우한테 생각상으로는 즐거울지 몰라도 인간은 자제력 상실을 원치 않으며 대체로 그런 격정을 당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겨내려고 한대요. 자, 이건 선생님이 뭐라고 합니까? 세 줄이 여러분들한테 글로 읽었을 땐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제가 되게 자주 했던 이야기예요. 어떤 큰 감정들이 배우한테는 상, 생각상으로는 어, 슬픔에 막 내가 휘, 휘잡히는 거, 기쁨에 내가 휘잡히는 거, 막 분노에 휘잡히는 거 너무 즐거울지 모르겠지만 인간은요, 배우랑 인간을 지금 다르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자제력 상실을 원하는 인간은 없어요. 어. 그래서 이런 사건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지 이겨내려고 애쓴대요. 이걸 선생님의 음, 용어로 뭐라고 하죠? 내가 만들어낸 법칙 있잖아. 그렇지. <laughs> 네, 선생님의 용어. 감정 관성의 법칙. 어, 감정이 관성을 따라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가던 길을 계속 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감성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감정도. 나는 인간이 자제력 상실을 절대 원하지 않거든요. 근데 봐봐라. 배우는 원한다? 어, 이게 어려운 거야. 내 안에 배우가 살고 있으신 분들은요, 이런, 어, 감정들이 들락날락하는 게 즐거워요. 어. 그리고 꽤 유쾌한 일이에요. 근데 인간은요, 이게 즐겁지 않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이 말이 여러분들의 오늘, 어, 뼛속을 훅 좀 파고 들었으면 좋겠는데 뒤에도 이제 나옵니다. 자, 만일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러한 정서, 이러한 자제력 상실을 그 당시에는 원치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어, 인간은 절대 이렇게 자제력 상실하는 걸 원하지 않아 라는 걸 깨닫기만 한다면, 이제 그 정서를 환기해서 처음부터 새로 경험하려고 시도하는 배우한테 그게 얼마나 어려운 과정인가 하는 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연기가 물 흐르듯이 된다고. 어, 그럴 수가 없는 거지. 그렇게 자제력이 상실이 되고 그렇게 감정이 잘 컨트롤 된다고 내가 선생님 맨날 얘기하잖아. 이게 요 말이야. 인간은 그렇게 쉽지 않죠. 그게. 왜냐면 본능이 원하지 않아. 자, 이번에는 그것이 참다운 인간을 드러낸다는 점에서 그게 기여하도록 환기되는 것이지. 결코 어떤 종류의 뭐, 어, 그것이 즐거우면 뭐라고 하냐면 자기 탐닉이나 방종을 위함이 아니다. 음. 자, 가로치고 만일 배우가 연기하는 등장인물이 뭔가 이렇게 막 자기 탐닉하고 막 나르시즘이고 히스테리에 사로잡힌 어떤 인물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어, 그러면 좀 그래도 되는 거 아니냐? 그 배우는 아직도 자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쪽이 아닌, 어, 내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 내 나르시즘, 자기 탐닉이 아닌 그게 기여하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조커 역할을 맡았어. 그럼 아 진짜 매력적인 조커를 보여줄 거야. 완전 짱나. 진짜 오늘 연기에서 다 사로잡아 버릴 거야가 아니라 그런 히스테릭한 거, 그러니까 인간을 좀 넘어서는 사이코패스 역이라든지 이런 역을 내가 맡았을 때는 내 자기 만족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게 더 기여할 수 있는가, 어, 이런 식으로 더 탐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초급 배우들은 눈물을 자아낼 때 슬픈 일들을 생각하고 그러한 기분이나 일반적인 존재 상태를 위해서 펌프질하고 슬픈 일, 슬픈 일, 슬픈 일, 슬픈 기억, 슬픈 기억. 어느 슬픈 사건과 그 사건에 얽힌 이야기를 기억해내려고 애쓰면서 그러는 가운데 적당한 데서 적합한, 적당한 데서 적합한 정서적 반응 속에 투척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향을 보인대요. 나 역시 이 모든 실수를 곧잘 범했었으며 선생님도 그렇고 어쩌다가 한 번씩 이 과정상의 어딘가에서 뭔가가 진짜로 내게 일어나도 그것이 왜 일어났는지를 알지를 못했대요. 나도, 나도 그랬어. 그것이 매번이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씩 일어났다는 거. 그리고 그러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것을 강조해둔다. 때때로 나는 무대 밖에서 영구적인 정신장애를 남긴다는 반충격 상태에까지 이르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살다 보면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되게 멘붕 크게 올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럴 때면 꼭 아교 속을 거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곤 했다. 나는 이, 삼 년 뒤에 나를 갈 곳으로 똑바로 가게 해준 것이 그 슬픈 사건과는 겨우 간접적으로만 관련이 돼 있던 아주 작은 물건에 대한 기억이었음을 육감적으로 깨닫게 되었다. 음, 어, 육감적으로 깨닫게 되었다라는 말은 그냥, 그냥 깨달은 거야. 그러니까 뭐 어떤 특정한 이유 없이 그냥 갑자기 싹 깨달아졌다라는 거야. 감각적으로 그냥. 즉 물방울 무늬의 넥타이, 치장 벽토를 바른 벽 위에 담쟁이 덩굴 잎새 하나, 지글지글 베이컨 굽는 소리 또는 그 냄새, 융단 위에 기름때 한 점 등과 같이 전혀 비논리적으로 보이는 것들 말이다. 나는 이 작은 대상물들을 자극제로서, 자, 자극제 이거 뭐라고 합니까? 자극제로서 성공적으로 활용했고 오직 토론할 때만 그 논리성을 문제 삼았다. 후에 자크 팔라치 박사라고 심리학, 정신의학 및 인간 행동 심리학에 두루 훈련을 받은 가까운 친구로부터 이 작은 간접적 대상물, 이거 뭐라고 합니까? 방출 물체로서 작용하여 우리를 늘 따라다니며 자제력을 잃지 말라고 말하는 검열자를 방출해버린다는 사실을 배웠다. 자, 자, 이거 뭐라고 합니까? 대상물들을, 그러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이런 감정을 받는다라는 것이 되게 직접적이지 않은 거야. 아주 어, 어, 비논리적으로 보이는 어떤 대상물인 거야. 근데 그게 나의 감정을 훅 건드리는 거야. 이거 뭐라고 해요, 우리 우리 연기 용어에서? 트리거. 그렇지. 아유, 이 자, 이게 트리거에 대한 이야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이 트리거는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죠. 근데 무의식적으로 원래 정서 경험과 함께 묶여서 지각되고 연상되어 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으면 친구에게 여러분이 실제로 겪었던 불행한 사건에 얽힌 이야기를 털어놓아 봐라. 예를 들면 애인이 오해를 해서 당신더러 배신자라고 욕하면서 당신을 차버렸던 때, 우선 친구한테 그 사건의 주변에 있었던 일들을 말해보고 날씨라든지 커튼의 무늬라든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때를 기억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주변에 뭐가 있었는지, 창가에 나부끼던 나뭇가지라든지 애인이 입었던 셔츠에 구겨진 칼라, 그에게서 풍겼던 애프터쉐이프 냄새, 구석이 닳아 해진 카펫, 그가 떠날 때 라디오에서 흘러나왔던 노랫가락 등등 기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자세히 묘사하라. 이 물건들이나 대상물 가운데 하나가 어느 순간 갑자기 당신의 고통을 딱 방출해 줄 것이며 트리거가 될 것이며 그러면 당신은 다시 울게 될 것이다 라고 쓰여 있는데 울든지 안 울든지는 상관없어요. 어, 울든지 안 울든지는. 근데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것이 이번 주 숙제입니다. 새로이 발견한 이 과정의 결과는 무한하다. 여러분은 자잘한 방출 물체로 가득 채울 여러분 자신의 창고를 짓는 법을 배울 것이다. 어, 자, 더구나 공연 중에는 특수한 자극을 찾겠다고 과거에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 속을 헤매면서 시쳇말로 무대 이탈하는 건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때 내가 슬픔이 필요하니까 중삼 때 내가 뺨 맞았던 때를 생각해보자. 막 이런 식으로 그걸 몰입하고 앉아서 그 무대 이탈이라는 거예요. 그쵸? 과거를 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수많은 구체적 대상이나 물건들을 발견, 저장해 두어야 하며 그러면 그 가운데 하나가 무대 생활 속의 사건과 사람 또는 대상물과 연결되고 동화되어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반응을 발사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내가 뭐 볼펜에 눈이 찔린 적이 있어. 어, 그러면 볼펜을 보면 딱 이렇게 좀 이렇게 되는 적이 있다든지. 어, 이런 게 볼펜을 그 무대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이 볼펜이 그때의 그 볼펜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게 트리거가 되어서 나한테 주는 감정이 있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내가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기억해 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서를 항상 기억해 둬야 되는 거죠. 자, 넘어갑니다. 우리 자신의 경험에서 취한 대상물을 무대 위에서 필요한 그것과 대체시키는 것의 논리성에 관하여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겠다. 여러분이 지금 바냐 아저씨 역을 맡아서 작업을 하고 있다고 치자. 그러면 여러분은 바냐 아저씨가 아스트로프의 품에 안겨있는 엘레나를 놀래키는 장면, 즉 거부당함과 상실감이 그의 내부에서 휘몰아치는 장면에서 큰 정서 반응이 필요해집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자, 이 작품을 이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설명하면 바냐가 엘레나를 사랑해. 근데 아스트로프 품에 엘레나가 안겨있는데 아스트로프는 자기의 또 찐친이야. 어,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얼마나 많은 감정이 휘몰아치겠어. 그러면 또 여러분이 옛적에 빨간 앞치마를 두르고 있던 여자친구의 이모한테 부엌에서 거절당해 쫓겨났던 경험, 만약에 이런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빨간 앞치마를 딱 분리해 보는 거야. 이 빨간 앞치마가 트리거가 되는 거지. 대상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어, 바냐 자신도 엘레나의 그 순간을 나에게는 빨간 앞치마, 어, 배반을 당했던 순간, 이런 식으로 이제 대체가 되어서 그 정서가 나한테 확 올 수 없다고 어떻게 장담하겠는가. 어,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장담하겠는가.
결국 우리의 모든 정서 반응은 모두 과거로부터 쌓여져 올라온 집적에 바탕을 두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모두 우리의 정서 반응, 내가 느끼고 내가 표현해야 되는 정서 반응들은 다 내 과거로부터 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 시점에서 꼭 경고해 둘 것은 이제까지 여러분이 한 번도 말한 적이 없거나 말하고 싶지 않아. 어, 이 과거는 정말로 말하고 싶지 않고 태어나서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 그러면 말하지 마. 어, 이걸 가지고 숙제를 하지는 마세요. 어, 이거는 다른 데서 오픈을 자연스럽게 한 다음에 이제 털어놓게 된다면 도움이 많이 되긴 할 것입니다만 아직 한 번도 털어놓지 못한 이야기를 숙제랍시고 꺼내면 부작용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하지는 말라고 우타하겐도 말합니다. 대단히 위험하다. 또 그 경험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객관성이나 이해가 또 따라야 그걸 예술적으로 쓸 텐데 그게 안 되면 예술적으로도 아무 의미가 없다. 자, 여러분이 배우로서 사용하기를 원하는 경험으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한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시간 간의 간격이 아니라 이해상의 거리를 뜻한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내가 깊이 사랑했던 사람의 죽음을 경험했는데 나는 그것을 아직도 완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으며 그에 대해서 얘기하지도 못한대요. 그러므로 이 경험을 배우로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누구인지 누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극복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마 못할 수도 있어. 그치? 여러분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것을 내가 어떻게 극복해내겠어. 그치? 내가 죽을 때까지 그것이 극복되지 못하는 부분일 수 있겠죠. 근데 그런데 음, 그에 대해서 우타하게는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나 봐요. 그래서 이 사건은 아무리 큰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배우에게 도움이 되는 사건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떨어지는 거야. 그런데 오늘 바로 아침의 경험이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내가 소화를 해낼 수만 있다면, 이해가 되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저녁에 바로 활용할 수도 있다. 행동은 언어적이든 육체적이든 그 자체로 강한 정서를 야기시키기도 하며 때때로 다른 어떤 기억된 내면적 대상물 못지않게 정서 방, 방출에 자극을 준다. 그러니까 트리거만큼 행동도 정서 방출에 자극을 준답니다. 주먹으로 식탁을 쾅 내려치는 간단한 행동이 탕 때리고 나면 화가 나요. 엑스엑스야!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화가 나. 어, 막 이런 거야. 어. 그런 행동의 논리적 이유나 동기는 내 행동을 충만케 해준다. 동기가 부여된 채 누군가에게 용서를 빌고 그리고 말로써 또는 육체적 행동으로 애걸하거나 어루만지거나 꼭 붙잡거나 하면 눈물을 홍수처럼 쏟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이러면서 막 싹싹 빌어. 막 그러면 뭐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빌고 있고 막 이렇게 막 노력하는 행동을 표현하려고 하는 그 노력으로부터 정서가 따라오기도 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몸을 먼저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온 러시아 학교가 셰프킨이라는 연극대학교인데 러시아 모스크바에 세 학교가 유명해요. 셰프킨, 그 다음에 기치스, 슈킨 이렇게 있거든. 근데 기치스는 약간 이론 쪽, 어, 수업 이론 쪽으로 좀 박사 받고 석사 받고 교수가 되려고 이럴 때 이제 가는 학교로 좀 뭐 그런 그런 상, 상식이 있고, 쉐프킨은 선생님이 나온 학교는 이제 스타니슬랍스키 사실주의 시스템으로 오로지 정서로 쇼부를 보는 학교고요. 슈킨은 행동으로 봐요. 어. 근데 이게 스타니슬랍스키에서 떠난 시스템이 아닌 거지. 러시아 모스크바 안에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는 슈킨 대학이 어떠냐면, 그러니까 슬퍼 그러면은 어, 막 불안하고 힘들어 그러면 몸을 먼저 이렇게 막 불안하고 힘든 것 같은 몸을 먼저 만들고, 아, 나 불안하다, 불안하다 막 이런, 이런 몸 상태를 하고서 거기서 정서 도출을 어, 먼저 행동으로부터 먼저 끌어내는 거야. 슬퍼 죽겠는데 이러고 다니는 사람 없잖아. 어. 선생님이 지난주에 이제 연희 파일을 이제 예로 들면서 이 아이가 말을 너무 매끄럽게 하고 있다. 얘 화가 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말이 매끄럽게 나오냐. 이상하다라고, 텐션이 너무 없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거야. 그러니까 텐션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야. 몸으로부터. 그래서 이 방식을 쓰는 영화 배우가 어, 류승룡. 어, 류승룡 배우님이 그랬지. 어, 류승룡 배우님이 운다 그러면 일단 나는 우는 몸을 만들고, 웃는다 그러면 일단 웃는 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정서를 반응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으로부터 감정을 어, 도출해내겠다. 나는 여러분더러 정서를 찾기 위해서 행동 표현을 미리 결정하라고 권장하는 건 사실 아니다. 행동은 감각이나 정서에 의해서 계속 자양을 공급받으며 정서는 또 행동에 의해서 계속 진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서랑 행동 어떻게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런 행동을 먼저 하느냐, 정서를 먼저 하느냐, 뭐 이런 차이법인데, 선생님은 정서가 먼저 돼야 된다. 이것이 맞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알려주기도 하지만 행동과 정서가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죠. 만일 여러분의 정서나 기억된 대상물이 반복에 의해서 시들해지고 신선도를 잃었다는 생각이 들 때는, 자, 이거 뭐, 뭐냐면 내가 무대에 서요. 그래서 첫날은 내가 필 받아서 됐어. 근데 이걸 한, 한 달쯤, 한, 한 열흘쯤 하니까 이제 기계처럼 읊기 시작했어. 어, 이거 아니다 싶어. 어, 뭐 성우 녹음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제 캐릭터를 맡았어요. 근데 이 캐릭터가 뭐 도라에몽이야. 막 몇 년을 해. 그러면 이제 기계적으로 어느 정도 어, 톤만 맞추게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좀 신선도를 잃었는데 라는 생각이 든다고 한다면, 단문 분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문을 분석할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분석을 하다가 팍 와닿았어요. 감정이 팍 왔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녹음할 때는 그 느낌이 안 나요. 이거 왜 그러냐? 어, 이 실수죠. 그리고 학원에서 할 땐 됐어요. 근데 여기서 할 땐 안 돼요. 이거 왜 그러냐? 이, 여기에 대한 다섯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자기의 대상물을 무대상의 그것과 동의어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가 그때는 느끼려고 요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한번 느꼈기 때문에 요구하는 걸 중단했다라는 거예요. 첫째. 그다음 둘째, 여러분이 그 정서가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에 대해서 한번 느껴봤기 때문에 미리 알아요. 그래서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셋째, 여러분이 무대 행동을 촉진하기보다는 감정 그 자체를 위해서 몰두해왔대. 그러니까 이, 이 어떤 행동을 통해서 감정이 따라오는 거잖아. 근데 이게 연습할 때 되게 슬펐어. 그러면 슬픔, 그때의 그 슬픔을 느끼는 것이 나의 목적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또 네 번째, 지난번에 정서 경험을 활용했을 때의 그 강도를 재고 있는 거야. 그때, 아, 그때는 한 칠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한 오십밖에 안 되네. 실패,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야. 감정의 강도를 우리가 어떻게 조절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때만큼 안 나왔어. 실패. 이것도 틀린 말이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그 정서가 여러분을 피해 달아날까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오면 어떡하지? 그때처럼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음, 이래서 안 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햄릿 이 막 이 장의 대사들이 나옵니다. 해괴한 일이 아닌가. 여기 이 배우를 보라지. 자기가 맡은 역에다 혼을 다 바쳐서 감동하여 안색은 창백해지고 눈에는 눈물이 가득, 얼굴은 미칠 듯한 표정, 목소리는 갈라지고 일거일동이 맡은 인물에 꼭 들어맞는구나.